상대해드릴까요?
라츠처럼 싸워볼까? 좋아, 지금이야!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발도, 염룡.
그래죠, 그래죠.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 화해.
これ以上甘いのは私。
자, 정리해볼까? 내 승리다.
역시 이 검을 당해낼 순 없겠지?
어때요?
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난 강해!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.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봤어? 어때? 나 대단하지?
주문은 결정했어?
실력을 보여줄게. 받아라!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다 베어버릴 수밖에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위험하다.
도와줄게. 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 어거 승천.
내 총을 피할 수는 없어.
내 상대도 안 되겠네! 봤어? 어때? 나 대단하지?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라츠처럼 싸워볼까? 좋아, 지금이야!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 이젠 돌이킬 수 없어.
다음 상대는 누구지?
제가 되어라.
자, 정리해볼까? 이것이 내 정의다.
봤어? 어때? 나 대단하지?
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발도, 염룡.
もう、もう大丈夫。もう弱気では。
다음 상대는 누구지? 활.
가볼까?
한 방에 보내주지.
꽤 훌륭한 실력이군. 풋내기 치고는 말이다.
실력을 보여줄게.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말했지? 너는 나만 믿으면 돼. 하찮군.
라츠처럼 싸워볼까? 난 강해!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다 베어버릴 수밖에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제가 되어라.
자, 정리해볼까? 어검 승천!
甘いのは私。
역시 이 검을 당해낼 순 없겠지?